네, 안녕하세요. 일 학번 임재성입니다. 이번 P학기에서 제가 하게 될 아이템은 스마트 미러이고요. 아이알 프레임을 접목시켜서 터치가 가능하게끔 만들었습니다. 우선 아이디어 스케치를 진행하였고, 모델링을 통해서 더 정확한 구조를 파악하고 기획을 세웠습니다. 기획은 그냥 이십사 인치 모니터를 구매하여 그 위에 아이알 프레임을 올리고 그 뒤에 이제 라즈베리 파이를 부착시켜서 자체적으로 돌아가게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. 라즈베리 파이는 그냥 모니터를 컴퓨터로 만들어 줄 수 있게 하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. 우선 소프트웨어를 라즈베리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에스디 카드에다 저장시킨 후 라즈베리 파이에 장착시켜서 컴퓨터가 돌아갈 수 있게끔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였습니다. 아이알 프레임은 터치가 안되는 그냥 일반 모니터도 터치로 인식을 할 수 있게끔 해줍니다. 보시는 것과 같이 화면과 완전히 떨어져 있는데도 아이알 프레임이 있으면은 화면을 터치로 조작하는 것이 가능합니다. 다음으로 준비해야 될 건 재단된 아크릴과 하프 미러 필름이었습니다. 우선 아크릴에 물을 묻혀서 이물질을 완전히 닦아주고 세제와 물을 반 섞은 물을 아크릴판 위에다 도포해줍니다. 세제가 많을수록 위치 조정이 쉽기 때문에 많이 도포해줍니다. 그 뒤 시트지를 붙여서 끌개로 남아있는 물을 완전히 빼내면서 필름지 안에 있는 공기까지 다 빼냅니다. 하프 미러 아크릴판을 완성시킵니다. 다음은 스마트 미러 틀을 만들기 위해서 을지로에 있는 목재시장을 방문했습니다. 목재를 선택한 이유는 스마트 미러라는 최신 기술과 목재같이 자연적인 요소들이 합쳐지면 약간 반전미 같은 느낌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고 좀 더 친근하게 다가갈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 목재는 미송 집성목을 쓰기로 하였고 중앙에 있는 스마트 미러 틀과 스마트 미러 사이드에 있는 공구걸이판과 같이 물건을 걸 수 있는 사이드는 라운드적인 느낌이 들어가기 때문에 목공 씨엔씨를 맡기기로 하였습니다. 중앙 틀은 기역자와 같이 홈을 내서 액자 프레임 형식으로 만들었고 양 사이드 같은 경우에는 일 점 오 티의 목재를 쌓아 올리면서 클램프와 비즈를 박아 나와서 접합시켰습니다.
이렇게 조립된 틀에 스마트 미러를 넣게 되면은 끝입니다. 네, 지금까지 P학기 스마트 미러를 디자인한 일 학번 임재성이었습니다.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